있습니다. 이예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솔라나를 보고가는데요 비트코인이 조정 구간에 들어서며 매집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합 흐름을 보이다가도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접근해야겠는데요. 한편 솔라나는 급등 후 조정을 받으며 30만 원 하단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으로 당분간은. 허니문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지금부터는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시 100% 먹을 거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 대선 이후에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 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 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연일 최고가를 갈아치웠는데요. 한때 92K까지 말아 올렸으나 현재는 90K 하단에서 매물을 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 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올해 지난 3월달에 보여줬던 최고점 라인을 갱신하는 흐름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 이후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으면서 동반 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우선 오늘이 추가 하락이냐 아니면 반등할 것이냐에 대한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유는 금일 비트코인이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높아지면서 알트코인들도 일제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솔라나도 다르지 않은데요 단기적으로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도 다시 한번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에는 이런 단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빠르게 정리 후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을 잡아서 재진입 타점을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30분 봉을 한번 보겠는데요. 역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라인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이 라인 이탈 시에는 이 라인까지 매우 가파른 하락 시그널이 잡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겠고, 만약 이 라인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이 라인 위에 안착하는 흐름이 횡보하면서 나오게 될 경우에는 직전 고점보다 높은 라인에서 진입 타점 잡고 짧게 보면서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금일은 이렇게 비트코인이 크게 밀리면서 하락 전환되고 있으나 반등이 나오면서 직전 고점 라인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솔라나 역시 매우 강한 상승 흐름 나오면서 다시 한번 직전 고점 라인 돌파를 이룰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장기 흐름 가져가고 있는 분들, 특히 이런 저점 협도 끌고 올라왔는데 아직까지 정리 안 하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현 라인에서 한번 정도 정리하고 다시 한번 맞고 치고 올라가는 라인에서 진입 타점을 잡고 이 라인 돌파 시에는 절반 정도 정리하고 나머지 물량 끌고 가면서 추가 상승분 도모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여전히 저점에서 횡보하며 상승을 노리고 있는 메이저 코인들이 여전히 많이 있는데요. 이런 코인들을 너무 솔라나에만 집착하지 말고 분산 투자하는 포트폴리오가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따라서 어떤 코인을 좀더사 모아야 되는지 알고 싶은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참여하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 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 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해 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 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오랜 기간 저점에서 횡보하며 반등을 노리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소나나 말고도 다른 코인에게 물려있는 분들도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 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